할렐루야. 다니엘 황 목사의 바이블 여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경 신학에서 구약개론인데요. 하나님 말씀인 구약이 어떻게 쓰여졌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인 구약이 우리가 갖고 있는 바로 구약 성서가 어떠한 경위를 밟아서 형성되었나를 아는 것이 구약을 이해하는 데 절대로 필요한 요소가 됩니다. 구약 성서의 각 책이 쓰여진 연대는 아직 그 폭이 넓어서 그 기간이 1000년 이상이나 됩니다. 그중 제일 오래된 것은 기원전 1200년에 속하며 제일 마지막 책은 기원전 2세기에 속합니다. 1000년이라는 긴 기간에 걸쳐 많은 책들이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책으로 기록되기 전에는 구전으로, 그러니까 입으로 전해져 내려온 거죠. 구전으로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이 구전이 언어와 용지, 바로 종이죠. 종이가 생김으로써 글을 쓸 줄 아는 사람들의 손에 의하여 기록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구전 시대가 지나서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하나님의 종들이 직접 기록해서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상당히 많은 책들이 기록되었을 텐데 어떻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39권의 책만이 성서가 되었을까요? 한 책이 성경이 되는데도 두 가지 기준이 있었습니다. 성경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지만은 학문적으로 말할 때는 정경이라고 합니다. 정경이 되는 기준으로 첫째는 그 책에 기록된 내용이 권위의 책, 즉 하나님의 말씀이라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는 그 책이 백성들에 의해서 공인을 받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기준을 동시에 만족시킬 때에만 그 책이 정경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정경에 편입되지 못한 책들은 외전 또는 외경이라는 형태로 지금까지 남아있는 책도 있고 또한 완전히 없어져 버린 책도 많습니다. 지금까지 천주교에서는 성서의 외경을 편입시켜 같이 사용했으나 개신교, 우리 같은 개신교에는 정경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정경, 캐논이죠, 영어로. 캐논, 정경이라는 말의 뜻은 옳고 좋은 것의 규범 또는 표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른 것과 비교해서 모범이 되고 표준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캐논이라는 말을 쓸 때 믿음과 행실의 표준이 되는 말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서 정경의 목적은 구약 성서는 옛날 유대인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았었으며 하나님께로부터 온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믿는 것, 즉 성서의 영감과 권위의 책임을 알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서는 모든 종교적 교훈의 근본이 되며 규범이 되어 어떠한 교훈이든지 그것을 구약 성서에 비추어 보아 거기 맞지 않으면 참이라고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때 구약 성서의 각 책들이 쓰여진 연대와 그것이 정경으로 인정된 연대와의 사이에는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한 책이 정경에 들어가게 되는 순서를 말하면 제일 먼저 그 책이 기록되고 그것을 사람들이 읽고 사용하게 될 때에 그 책은 완전한 책으로 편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편집된 여러 가지 종류들의 책들이 수집되어 다시 한 묶음의 책으로 재편집되었으며, 그리고 그 책이 상당한 기간을 경과한 후에 교회에 의하여 영감의 책이요 권위의 책이라고 인정되어서 마침내 정경이 되고 우리가 갖고 있는 구약 성서, 성경이 되었습니다. 구약 성경이 정경화된 연대는 모세오경이 기원전 BC 400년, 예언서 중 전기 예언서가 기원전 BC 200년에, 후기 예언서가 기원전 200년에, 그리고 성문서집이 기원전 100년 또는 기원전 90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성문서집은 기원전이 아니고 기원 AD가 되겠죠. AD 100년 또는 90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약 성서를 우리는 그저 구약 성서라고 하지만 본래는 더 긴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데요. 구약 성서 이름은 토라, 네비임, 케투빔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것을 번역하면 율법, 예언서, 그리고 성문서집 이라는 뜻입니다. 구약성서 히브리어 원문을 보아서 그 순서도 그것이 정경화된 연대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기원전 400년에는 성서라면 토라, 즉 모세 오경뿐이었고, 기원전 200년에는 성서의 분량이 더 많아져서 율법과 예언서가 성서의 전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신약 성서, 복음서 가운데 성서를 가리켜서 율법과 선지자라고 하신 것도 이 사실을 증명해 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시대의 성서는 율법과 예언서 외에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원 100년, AD 100년 또는 AD 90년에 얌니아에서 종교회의를 열고 성문서집을 정경에서 율법과 예언서에 첨가함과 동시에 구약 성서를 완전히 고정화해서 더 가감, 더하거나 뺄 수 없도록 결정하였습니다. 그러니까 AD 100년 또는 이제 90년에 얌니아에서 구약 성경 전체가 이제 정경화된 것이죠. 우리는 그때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 전통을 지켜 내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아무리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 성령으로 하나님의 계시의 훌륭한 말씀을 받았다고 해서 그것을 성경에 넣을 수도 없고 또한 성경 안에 이미 들어간 것은 임의로 뺄 수도 없는 것은 바로 이 얌니아 회의의 결정을 존중하며 교회의 전통을 귀하게 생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얌니아 회의 때에 사실은 전도서, 아가서와 에스더서의 이 세 책은 그 성격과 내용상 정경에 넣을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냐는 것을 가지고 많은 논의한 끝에 정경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내용이 되어 있는 3부에 속한 책들을 열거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맨 처음에 나오는 거 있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경, 토라라고 말하죠. 그리고 두 번째 예언서, 예언서는 네비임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서 두 가지로 나눠서 전기 예언서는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 열왕기, 후기 예언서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그리고 이것들은 우리가 대예언서라고 그러죠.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디아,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것들은 우리가 소예언서. 그 예언서의 분량, 책의 분량에 따라 대예언서, 소예언서로 나눠줍니다. 세 번째는 성문서집, 케투빔이라고 하는데요. 욥기, 잠언, 전도서, 지혜서라고 말하고, 시편, 아가, 애가, 이건 시가서, 룻기, 에스더, 역대기, 느헤미야, 에스라, 역사서죠. 다니엘은 예언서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구약 성경은 바로 어떻게 쓰여졌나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